예능 프로그램에서 최고로 손꼽히는 연예인 진행자가 있다. 그는 나오는 출연자에 따라 눈높이를 맞춘다. 시골 할머니를 만나면 시골 사람처럼 말하고 사투리를 쓰는 사람을 만나면 함께 사투리를 쓴다. 말의 수준과 말의 톤만 맞추는 것이 아니라 감정까지도 맞춘다. 슬픈 말을 할 때면 눈가가 촉촉이 젖고 기쁜 말을 할 때면 뛰면서 기뻐하고 우스운 말을 할 때면 고개를 젖히며 크게 웃는다. 또한 어린 출연자가 나오거나 휠체어를 탄 사람과 대화할 때면 그 사람의 눈높이에 맞춰서 무릎을 꿇고 대화를 한다. 예능 프로그램에 나오는 출연자들은 그야말로 각양각색의 사람들이다. 그 진행자는 눈높이를 갖게 하는 공감의 방법을 통해서 출연자들이 마음껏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도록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것이다. 그 진행자의 식지 않는 인기를 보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을 선호하는지를 알 수 있다. 공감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말을 모두 수용하고 무조건 옳다고 인정하는 것이 아니다. 상대방과 내가 좀 더 원활한 의사소통이 가능하도록 하나의 연결점을 만드는 것을 말한다. 그 연결점을 통해서 서로에 대한 마음이 더 깊어지게 되고 그러는 사이에 바람직한 대화의 토대가 만들어지게 된다. 공감은 곧 관계의 끈이라 할 수 있다. 관계의 끈은 듣는 사람의 집중력과 관심, 마음을 이끌어내는 역할을 한다. 관계의 끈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을 해야 한다. 아무리 중요하고 꼭 필요한 말이라도 상대방이 알아듣지 못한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 자신만이 알고 있는 전문 용어와 외래어를 쏟아낸다면 그것을 알아듣지 못하는 상대방은 당신과 연결할 끈을 찾을 수가 없게 된다. 그래서 관계의 끈을 만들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미리 파악해두고 또 상대방의 상태를 배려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강연을 할 때 청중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면 실패할 확률이 높다. 자신이 말할 내용의 중심 줄거리는 지키되 듣는 대상에 맞춰 그들의 흥미를 끌만한 표현법과 주제로 이야기를 이끌어가야 성공 확률이 높아진다. 유명 강사로 큰 인기를 얻는 강사들의 강의를 들으면 내용이 특별하다기보다 대중에게 내용을 전달하는 표현력과 전달력이 남다르다. 물론 늘 대상을 정확히 파악할 수는 없다. 강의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방의 한 고등학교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한 특강 의뢰를 받은 적이 있다.
나 나름대로 선생님들을 위한 강의를 열심히 준비했다. 강의 장소인 고등학교에 도착해 강의 진행 담당 선생님을 만났다. 그의 말을 듣는 순간 나는 적잖이 당황했다. 기왕에 강사를 초빙했으니 선생님들만 특강을 들을 것이 아니라 사회생활을 준비해야 하는 졸업 예정자들도 함께 듣기로 했다는 것이다. 좀 걱정이 되어 이번에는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하고 다음에 졸업 예정자들을 대상으로 특강을 하자고 제안을 하려고 하는 순간 담당 선생님이 이미 학생들을 다 모아놓았다는 말을 덧붙였다. 장소도 내가 생각하고 있던 세미나실이 아닌 대강당으로 향했다. 대강당에 들어서면서 나를 맞이하던 또 다른 선생님께서 더 놀라운 말을 하였다. 교장 선생님이 졸업 예정자만 들을 것이 아니라 차라리 전교생이 다 참석하라고 이미 교내 방송을 했다는 것이다. 삼십 명 정도 예상을 하고 파워포인트를 띄우고 진행하려던 특강 자리가 갑자기 천 명에 육박하는 청중들이 모였다. 대강당에 모인 전혀 들을 준비가 안 된 학생들은 마구 떠들어댔고 선생님들은 학생들 사이를 돌아다니며 조용히 하라고 야단을 치는 상황이었다. 파워포인트를 띄울 수 없어서 나는 마이크를 들고 천 명이 들을 수 있도록 목소리를 한껏 높여 설명했다. 정말 도망칠 수도 없는 진퇴양난의 상황 속에서 구십 분의 특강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전혀 생각이 나지 않는다. 분명 기억하고 싶지 않기 때문일 것이다. 만약 자, 자신이 생각하던 강의 대상이 아니라면 빠른 시간 내에 강연의 내용을 청중에게 맞춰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실패하고 만다. 청중이 강연 내용을 이해하기 힘들면 집중력이 흐려지게 되어 강연을 제대로 듣지 않는다. 그러면 당연히 청중과의 공감대는 형성되기 어렵다. 또한 자신이 준비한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쏟아내기만 하면 듣는 사람은 어느 순간부터 집중하지 못하게 된다. 공감의 연결끈이 끊어지고 있다는 것이다. 이런 분위기에서 제 말이 이해가 되시는지요? 혹 의문사항이 있으신지요? 와 같은 질문들은 공감의 연결점을 확인하고 다시 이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 질문을 통해서 청중은 다시금 강연자의 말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다. 개인적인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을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말만 하는 사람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다. 누구나 이런 사람과의 대화는 유쾌하지 않는 법이다. 상대의 공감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는 경청하고 인정해주는 자세가 필요하다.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서 우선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 있다. 상대방은 나와는 다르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다. 상대방이 나와 같다고 생각하면 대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 가족 간의 대화를 한번 떠올려보자.
자식이 자신의 생각대로 따르기를 바라는 부모와 그런 부모에게 절대 공감하지 못하는 자식 간의 관계가 대표적이다. 부모가 강요, 강요하면 할수록 자신은 공감하기는커녕 더욱더 멀어지게 된다. 서로의 생각에 큰 차이가 있기 때문이다. 서로 같지 않다는 사실을 인정하면 최소한 그 차이를 이해하고 맞춰 나가려는 노력을 하게 될 것이다. 내적인 공감대가 형성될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이 있다. 외적으로 공감대를 형성해 주는 것이다. 카페에서 마주 앉아 서로 대화를 나누고 있는 사람들을 한번 관찰해보자. 서로 공감대가 잘 형성되어 있는 사이라면 자세나 제스처, 표정 등이 비슷할 것이다. 또한 서로 선택한 음료수의 종류가 같은 경우도 많다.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지 않아도 서로 공감대가 있으므로 자연스럽게 비슷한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다. 어떤 사람과 마주 앉았을 때 상대방이 하는 것을 한번 따라해보자. 상대방이 커피를 시키면 당신도 커피를 시키고 상대방이 몸을 편안하게 기대고 있으면 자신도 그렇게 해보라. 공감대가 형성된 사람들이 비슷한 행동을 하듯 거꾸로 비슷한 행동을 하게 되면 공감대가 형성될 수도 있다. 이는 상대방과의 관계의 끈을 의도적으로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이다. 이러한 방법을 커뮤니케이션에서 페이싱 테크닉이라고 한다. 서로 간의 페이스를 맞추고 조절하는 것을 pacing이라고 하며 심리학에서는 거울 효과라고 한다. 공감대가 형성된 좋은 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비슷한 행동을 하게 되며 마치 거울을 보고 있는 것과 같은 행동을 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다. 대화를 하기 위해서 상대방과 마주 앉았을 때 상대방이 거울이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의 행동과 말, 분위기를 따라해보자. 상대방이 의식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따라한다면 두 사람 사이의 공감대가 빠르게 형성될 수 있다. 나의 이익을 위해서 상대방을 유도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과 나의 마음을 연결하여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가기 위해서이다. 이는 다양, 다양한 상황에서 사람과 사람을 연결할 수 있는 좋은 끈이 된다. pacing을 제대로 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다. 먼저 상대방의 자세, 손과 몸의 움직임, 표정 등을 행동을 따라 해보는 것이다. 상대방과 같거나 비슷한 의상, 또 색상, 그러한 것을 취해도 같은 효과를 준다. 상대방이 캐주얼한 의상을 주로 입는다면 정장보다는 캐주얼한 복장이 공감대를 더 잘 형성할 수 있다. 분위기를 맞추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상대방이 말하는 방식에 자신을 맞추는 것이다. 상대방은 높은 톤으로 밝고 명랑하게 말하는데 당신은 낮고 어둡게 말한다면 공감대가 잘 형성되지 않는다. 어색하더라도 평소보다 좀 더 높은 톤으로 밝고 명랑하게 말해보자. 반대로 상대방이 낮은 톤으로 조용히 말하는 스타일이라면 당신도 그렇게 해보자. 또한 상대방과 신념이나 가치관이 맞으면 공감대는 금방 형성된다. 종교가 같거나 고향이 같으면 금방 친해지는 것과 같다. 하지만 늘 그런 대상을 만나는 것은 아니다. 상대방과 가치관이 다르다면 관계 형성을 위해서 굳이 그것을 드러낼 필요가 없다. 만나는 동안에는 상대방에게 맞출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맞춰주는 것이 좋다. 전혀 맞추기 힘들어 보이는 대상도 자세히 살펴보면 조금이라도 공감되는 부분이 있을 것이다. 그 부분을 부각시켜서 대화를 이끌어가는 것이 좋다. 마지막으로 상대방과 말하는 방법을 맞추는 것이다. 한 사람은 빠른 속도로 말하고 한 사람은 느리게 말한다면 서로 어긋나는 느낌이 들게 되어 공감대 형성에 방해가 된다. 그럴 때 내가 그 속도를 맞춰주는 것이다. 또 상대방의 어휘를 관심 있게 듣고 그 어휘를 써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상대방이 나와 다르지 않다고 느끼면 상대방에 대한 따뜻한 마음이 생겨나게 된다. 그리고 그 따뜻함이 관계를 맺어주는 역할을 한다.